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의 횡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단 하락 추세는 아니기에 긍정적으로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일전에 살펴보았던 프로젝트를 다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엔버월드입니다. 엔버월드는 지난 21년 사용자 중심의 분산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출시되었죠. 이를 위해 암호화폐 거래, NFT 거래 및 웹3 게임 등을 주로 초점 맞추며 개발되어 왔는데요. 이제는 목표 재설정을 통해 더욱 진화해 나가고자 하죠. 바로 차세대 컨텐츠와 어플리케이션 프로젝트들을 리딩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최근 소셜 네트워크 분야에서 trendy한 용어인 Sufficient Decentralization을 기반으로 상호 운용성과 모듈성에 중점을 두고 컨텐츠와 어플리케이션 계층을 재구성하는 데 집중하고 있죠. 여기에 바로 핵심은 바로 Neural Network입니다. 이 Neural Network는 옵티미즘의 OpStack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참고로 이 OpStack은 블록체인의 trilemma를 보완해 나가는 대표적인 Layer 2 SDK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Neural Network는 OpStack을 통해 강력한 보안 지원뿐만 아니라 EVM 호환성 및 더 나은 확장성을 제공하죠. 좀 더 쉽게 설명해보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지만 이더리움의 높은 가스비와 느린 거래 속도를 효율적으로 개선해준다는 것이죠. 예전 엔버월드는 생태계 확장을 위해 다양한 적용처를 늘리는 데 집중했다면 앞으로 엔버월드는 자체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다양한 적용처들이 자연스럽게 유입되어 생태계를 확장시키고자 하죠. 특히 6월 초에는 엠버 토큰이 가스비로 활용되는 wallet을 서비스할 예정인데요. 엠버 토큰은 이더리움처럼 추가 공급이 발생하지 않기에 사용량이 많아질수록 희소성과 토큰 가치는 자연스럽게 상승을 예측 가능합니다. 이 생태계 확장을 위해 이더리움과 BNB 기반의 Neural Launchpad가 런칭됩니다. 물론 기존의 staking 플랫폼은 그대로 유지되죠. 참고로 이 Neural Launchpad의 인큐베이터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수익금은 엠버 토큰 환매 및 후속 소각에 전적으로 할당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즉 엠버 토큰의 디플레이션 효과 적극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참고로 지난 5월 31일 바이비트의 IDO 프로젝트인 어퍼처 파이낸스의 어퍼처 토큰을 엠버 토큰 holder 대상으로 airdrop 실시되었는데요. 해당 토큰의 경우 바이비트 상장 후 약 1050% 상승률을 보여주며 holder들을 매료시켰죠. 즉 엔버월드의 launchpad에도 어퍼처와 같은 유망 프로젝트들이 지속 올라올 가능성 매우 높다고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매우 기대되네요. 이 엔버월드의 Neural Network 및 launchpad 런칭과 airdrop 이벤트 공지 후 유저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져서일까요? 코인마켓캡의 Most Visited rank에 엔버월드의 순위가 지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상위권인 7위를 차지하고 있군요. 앞으로 움직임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엔버월드에서는 Nural Network 및 launchpad 런칭과 동시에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Nural Network 밈 토큰 airdrop이죠. 참고로 엔버월드의 mainnet Neural Network에서 최초 밈 토큰 발행 예정인데요. 이에 발맞춰 프로젝트의 마스코트, 프로젝트 이름, ticker, 로고, 각 부문별 유저들의 아이디어를 통해 함께 만들어가는 밈 challenge를 개최하게 된 것이죠. 상금 규모만 해도 원화로 총 상금이 무려 3,400만원 상당이라고 하니 필참 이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 challenge별 일정은 다음과 같으며 자세한 일정은 엔버월드의 텔레그램과 X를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로 글로벌 SNS mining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총 상금 약 1.5억 원 상당의 엠버 토큰이 airdrop 된다고 하네요. 참여 방법은 매우 쉬워요. 트위터, 텔레그램, 미디엄 채널에 엔버월드에 대한 긍정적인 게시글을 작성하면 게시물 한 개당 누적 상금이 지급됩니다. 물론 10만 엠버 holder일 경우 게시물 한 개당 100원이 책정되며 holder가 아닌 일반 유저 게시물은 한 개당 30원으로 책정된다고 하네요. 그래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죠. 오늘 얄리와 함께 살펴본 엔버월드, Neural Network와 Neural Launchpad 런칭, 엠버 지갑 서비스 제공 등을 통해 생태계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는데요. 특히 어퍼처 파이낸스와 파트너십을 통해 airdrop을 진행한 것을 살펴보면 앞으로 launchpad에 이 어퍼처 파이낸스 수준의 프로젝트만 꾸준히 들어와도 launchpad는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참, 엔버월드에서 올해 7월 글로벌 top tier 거래소에 상장하는 것으로 공지하였는데요. 앞으로의 움직임 더더욱 기대됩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이상으로 블록체인 인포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BlockChain INFO.